안녕하세요. 타이거행크입니다. 8월 1일 중앙일보에는 이해할 수 없는 침묵, 두문불출 윤석열, 이틀 뒤 메시지 낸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실렸습니다. 추미애 장관의 수사 지휘권 발동 이후 침묵하고 있는 윤석열 총장의 거취에 대한 기사로 보였지만 그 내면을 살펴보면 기사 보도 후 이틀 뒤인 8월 3일 신임검사 임명식에서 윤석열 총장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이라는 예보 기사였는데요. 과연 지금까지 일개 검찰총장이 예고편까지 흘려가며 어떤 메시지를 발표한 적이 있었는지 생각해 본다면 정말 이례적인 기사로 보였습니다. 그 뒤 언론들은 8월 3일 윤석열 총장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에 대한 추측 보도들이 난무했었는데요. 결국 8월 3일 윤석열 총장의 발언은 언론들의 예상을 뛰어넘은 수위의 발언으로 평가됩니다. 첫 번째, 독재 전제주의 배격하는 진짜 민주주의가 헌법 가치라는 명제를 꺼내든 점. 둘째, 부정부패와 권력형 비리는 외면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겠다 강조하여 주장한 점. 한마디로 건방의 도가 하늘을 찔렀다고 보입니다. 당장 더불어시민당 공동대표를 맡았던 최배근 건국대 교수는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징계하라. 윤석열은 자신이 정치검찰임을 공개적으로 선언했다. 대놓고 미통당의 검찰임을 선언했다. 민주주의 허울을 쓴 독재 배격이라는 윤석열의 표현은 미통당이 주장하는 의회 독재 규탄과 정확히 같은 말이기 때문이다. 정치를 하려면 검찰의 옷을 벗어야 한다. 더불어민주당은 윤석열을 탄핵해야 한다. 추미애 장관은 정치를 선언한 윤석열을 징계해야 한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지난 1년 윤석열 검찰은 조국 장관 가족 수사부터 청와대를 겨냥한 수사까지 정권을 향해 칼날을 들이대는 것에 한치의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언론과 유착하여 불법적인 피의사실 공포로 여론재판을 주도했고 인디언 기우제 같은 별건 수사를 통해 어떻게 해서라도 범죄자로 만들어보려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지금 윤석열 검찰이 밝혀낸 사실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죄 없는 사람들을 범죄자로 만들려 했던 정황들만 쌓여 있습니다.
그런 윤석열 검찰이 급기야 언론과 유착하여 총선에 직접 개입하려 했던 정황까지 나왔습니다. 저는 지금 윤석열이 말해야 될 내용은 지금까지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던 자신과 정치검찰의 과오를 국민 앞에 자백하고 스스로 물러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가 도리어 민주주의를 거론하며 정권을 독재로 몰아가고 있고 다시금 정권에 대한 수사를 당당히 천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윤석열 총장 스스로가 자신이 검언유착 총선 개입의 몸통임을 자인하는 쿠데타적 선언이라 생각합니다. 이제 스스로 물러날 생각이 전혀 없는 윤석열은 국회에서 즉각 탄핵되어야 합니다. 지금 때를 놓치면 점점 어려워집니다. 불행하게도 시간이 가면 갈수록 윤석열의 입지만 높아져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시간이 얼마나 촉박한지 살펴보겠습니다. 민주당은 지금 당대표와 최고위원 선출로 8월 말까지 공수처는 열애로 밀려날 것이고, 이유는 부동산 대책으로 인해 세종시 행정수도 이전 공방으로 날이 셀 가능성이 큽니다. 그만큼 폭발력 있는 이슈들이고 어찌 보면 검은유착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약점을 파고들고 있다는 의심도 듭니다. 한쪽으로는 미투 폭로가 계속해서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가운데 연말부터는 내년 4월 재보선 정국으로 돌입할 것이 자명합니다. 박원순 시장의 해결하지 못한 미투와 더불어 정국은 후보 논쟁으로 한바탕 난리를 치를 것이고, 재보선이 끝나면 그때부터 바로 대선 정국으로 전환될 것입니다. 이때까지 윤석열은 절대 스스로 사퇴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권에 최대한 타격을 주면서 자신의 몸값을 올릴 수 있을 만큼 최대치로 끌어올리려 할 것입니다. 저는 최종적으로 윤석열이 미통당 대통령 후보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니, 관심도 없습니다. 그건 저들이 알아서 할 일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윤석열이 내년 자기의 임기까지 끝까지 검찰총장직을 유지한다면 모르긴 몰라도 공수처와 서울시장 선거는 물 건너 갈 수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어제 자신이 직접 말한 바와 같이 지속적으로 권력형 비리 사건을 만들어 낼 것이고, 그러면서 언론과 합작하여 여론을 조작할 것입니다. 공수처를 무기한 연기시키려 노력할 것입니다.
서울시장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총선도 개입하려 한 인간들이 서울시장 선거쯤이야 개입 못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한명숙 총리 사건으로 인해 저들이 서울시장 선거에 개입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서울시장 선거와 공수처가 물 건너 가버린다면 그땐 대선도 장담하지 못하는 상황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안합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윤석열 국회 탄핵을 추진합시다. 민주당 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나서게 만들어 냅시다. 만약 민주당 의원들이 미온적이라면 우리라도 나서 여론을 만들어 나갑시다. SNS에 윤석열 탄핵 해시태그 운동이라도 펼쳐 나갑시다. 더 시간이 늦기 전에 반드시 윤석열 탄핵을 만들어 냅시다. 지금 홀로 싸우고 있는 조국 장관과 연대하고 고군분투하고 있는 추미애 장관의 힘을 줄 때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검찰개혁과 언론개혁, 이번 기회에 반드시 만들어 냅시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